음,
이 가는데 머리 감고 내려앉잖아요.
음, 음,
약간 붕 뜨는 느낌이 올 거고요. 삼 주에서 사 주, 사 주 넘어져서 오 주째 됐을 때 머리를 갈라보세요.
음, 음,
그러면 잔머리카락이 올라오는 걸 느끼실 거예요.
어,
중요한 건 그 머리카락이 나는 거는 다 있는데요.
음, 어, 예,
안 빠지고 유지가 돼야 된다는 거죠. 네, 유지가 되게끔 할 수 있어요.
음,
순서 말씀해 주세요.
이게 샴푸예요.
아, 예, 예,
이거하고 이거하고 일 대일로 섞어서 머리를 감는데요.
음, 네, 음,
하고요. 진냉 샴푸가 있어요. 이거를 일 대일로 섞어서 쓰시는데요.
음,
진 한방 냉 샴푸는 목욕까지도 할 수가 있어요.
어, 음,
상쾌함을 느낄 수 있고요. 몸의 냄새도 제거할 수 있고요.
음,
이걸 머리에 감을 때 쓰시고 이 브러쉬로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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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브러쉬는 토르말린, 음이온 실리콘으로 되어 있어요. 고무 재질하고 완전히 틀려요. 머리카락이 다 빠질 정도로 팍팍 문질러 감으세요.
음,
완전히 빡빡 물려 감고 헹구실 때도 빡빡 문질러 헹구시고요.
음, 음,
말린 다음에 하얀색 토닉, 토닉을 두피에 머리카락에 뿌리고 말렸으니까 두피에 뿌리고 문질러 주시고, 초록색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제품이에요.
음, 음, 네, 음, 예.
뿌리고 문질러 주시고 자연 건조하시면 돼요.
아, 감, 요거, 요거는 감아야 되고, 두 개는 헹구고, 네,
예, 감고 헹구시고 빡빡 물려 헹구시고 수건을 말린 다음에 두피에 진백 토닉을 뿌리고 문질러주시고 진녹 토닉 뿌리고 문질러주시고 그냥 자연 건조하시면 돼요.
네, 음. 그, 아주 고마운데요. 그, 그리고 저인데 다녀간 사람이 한 이런 선생님 같은 분이 한 오만 명 되고요. 그래서 저, 저인데만 뭐가 되면은, 좀 한번 돌아보시면은, 저는 훈장도 여러 개 받았고요. 이게. 그래서 지금 얼마 전에는, 에, 미국, 금장 훈장은 한국 사람이 받은 사람이 일곱 명 된다. 이게. 그리고 저건 이제 인도네시아 문화훈장도 받고요. 인도네시아 가가지고 한 열흘 해줬더니 저거 주더라고요. 그리고 미국 가가지고, <coughs> 미국 가가지고, 미국 같은 데 가면 강의료도 많아요. 강의료도 많고, 저 가서 한 달 했더니 저를 이제 기념으로 주고. 그 저면에 저런 게, 저런 게 있으세요? 요, 여기, 그 인도네시아 문화훈장이에요. 이게 한국에서 받을 사람 몇 명 안 되고, 이건 장영실 한국에서 오는 거고, 이게 미국, 어, 어, 네, 어, 미국 대통령 금장 훈장이에요.
예. 예.
미국 대통령 상 받은 사람 여럿 있는데, 이 훈장을 받은 사람은 몇 명 없다 그래요. 이게. 그리고 이건 제가 노벨상, 어, 일 차는 이천십구 년도에 일 차가 돼 있고요. 이게 이 차 된 게 요 며칠 전에 됐어요. 십이월 육일 날에 이 차 이게 그 노벨 인증서예요. 한국에서는 인증서가 있어야 스웨덴 그 검사가 됩니다. 이게 그렇죠. 한국 나눔 어, 봉사 대상 이건 할 수가 있고요.
그때 그걸 발견하고 그 찍어가지고
여기 미국 가서 제가 십오 일간 <coughs> 봉사활동했더니 미국 의사들이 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걸 했나 그때는 내가 이제 다른 일 하니까 그게 관심 없었지.
자랑스러운 어, 그 의료 대상이라 해가지고 이게 미국에서 의료인 대상으로 준 거예요.
근데 지금 이제 이거 하고
그리고 여기 요건 뭐 한국에서 받은 거예요. 이게 세계 기네스에 된 거예요. 가서 한번, 한번 번역해 봐봐요.
아, 그 얘기 나한테 잘 모르는데 조금
가서 어, 세계 기록원에 등재된 거예요.
그하고 황병감시 그걸 했잖아. 응, 그때 깜방까지 갔다 왔잖아. 그때 장난 중 바로 앞에 그 신청해서 앞에 그거 만들었잖아.
명예전당에는 등재되기가 힘듭니다. 이게.
그 바로 앞에 내 바다 한 개.
이거는 뭐 다 되고.